안녕하세요, 투이입니다. 오늘은 박스총과 너프건 알리트 2.0을 리뷰해 볼 건데요. 일단은 박스총은 장전이 원래 총이랑 똑같거든요. 그냥 원래 총이랑 똑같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총알 넣겠습니다. 이렇게 총이 잘 발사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발사되는 거는 잠깐만요. 저기 레고 기차를 맞춰보겠습니다. 레고 기차. 자, 이거 개머리판 끼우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일단 소음기부터 이렇게 끼워주고, 개머리판 끼워주고, 이게 전동건이에요. 탄창으로 분리가 돼요. 총알 엄청 있죠? 그 다음에 이거 여기서 총알 잘 들어간지 확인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조준경도 있고. 맞추겠습니다. 이렇게 기관총처럼 여러 번 발사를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총알을 다시 이렇게 넣어주고, 넣고요. 예, 탄창 넣겠습니다. 일단은 전체적인 외형은 그냥 소음기를 단 이렇게 될 수 있는 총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이거를 빼면은 벡터? 이거 다 빼면은 약간 벡터 같아졌죠? 벡터 총. 벡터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게 발사되는 원리는 어때요? 이게 나오면은 여기서 바람이 나오거든요? 근데 그때 이거 방아쇠를 누르면 이게 나와요. 이게 나와가지고 총알을 날리는 건데요. 그게 원리가 박스총하고 똑같아요. 그냥 똑같아요. 거의 똑같은 게 아니라. 뭐야, 총알 여기 있었네. 총알 넣겠습니다. 뭐야. 피가 빠지는 것처럼 빠졌죠. 챙겼습니다. 그러면 안녕.